일월 이십육일 수요예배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으로 경건의 시간을 가지시는 여러분들께 주님께서 만나주시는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심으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으로 저희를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는 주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로 인해 감사와 기쁨으로 살 수 있었습니다. 세상의 삶 속에서 부족한 것들이나 서운한 일들이나 연약한 감정에 의해서 기쁨을 잃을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그때마다 주님께서 일깨워 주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인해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기쁨을 빼앗는 것들을 기꺼이 버리고 포기할 수 있었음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로 하여금 여전히 저희 속에 살아있는 옛사람의 욕심과 세상의 만족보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것임을 알고 주님을 얻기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릴 줄 아는 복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많은 어려움을 보는 시기이지만 그럴수록 주님과의 더욱 친밀한 관계를 통하여 어려움을 이기게 하옵시고 주께서 우리 안에 창조하시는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염려가 커져가는 때에 어려움 중에 있는 지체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모든 성도들의 믿음을 지켜주시고 아픔과 질병 가운데 있는 이들을 치유하여 주옵소서. 시험에 들지 않도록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옵소서. 항상 주님을 중심에 모시고 한마음 한뜻으로 화목을 이루는 가정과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 예배드리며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정성을 기쁘게 받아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팔 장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죄짐을 지고서 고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새 사람 되기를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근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정결케 되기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생명수 마시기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진실한 친구를 원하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내 맘의 평안을 원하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즐거운 찬송을 하려거든 내 맘속에 주 영접하며 평안한 독지에 가려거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의심을 다 버리고 구주를 영접하라. 만문 다 열어놓고 내 구주를 영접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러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참 많습니다. 예수님을 보겠다고 모여든 사람들은 인산인해를 이루었으니 말이죠. 그 가운데 이런저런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와서 말을 걸고 대답을 들었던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그 가운데 바리새인이나 율법사나 회당장이나 또는 심지어 로마 장교회까지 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아닙니다. 워렌 버핏과 점심 식사 한 끼 나누는 것이 그 행사의 가격이 오십억 원에 이르게, 이르, 이르기까지 되었던 일을 잘 아실 겁니다. 그가 만났던 사람들에게 성공을 위한 교훈의 말들을 해주었다고 하는데 그 내용들 여러 가지 있겠지만 매사에 진실해라, 아니라고 말하는 걸 어려워하지 말라, 좋아하는 것을 해라 하는 그런 교훈들이 있었다고 하죠. 그렇다면 엄청난 비용을 내고 투자의 귀재인 이 워렌 버핏을 만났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성공한 것일까요? 그가 말해준 교훈들이 만난 그 사람들에게만 해당되는 비법이었던 것일까요? 단순한 만남이라고 하는 표면적인 모양이 변화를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한 성공한 사업가와의 한 끼 식사의 만남을 계기로 그와의 모든 네트워크나 그, 그 만남으로부터 시작해서 더 많은 사람들과의 만남, 그리고 그 정보를 얻게 되는 것을 통해서 성공의 기회를 갖게 되, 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그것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느냐 하는 것에 성공의 여부가 달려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기회임에는 분명하지만 단순히 한번 봤다는 것으로 예수님을, 예수님이 한번 집에 방문하였다는 것으로 그 사람이 변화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초대하였던 사람들 중에는 바리새인의 리더들, 지도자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기를 위해서, 그리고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초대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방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삶에는 변화가 없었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의 만남을 계기로 삶의 내용도 목적도 의미도 완전히 변화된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삭개오가 바로 그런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단순하게 만났던 그 만남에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나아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을 우리, 어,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되심을 인격적으로 영접한 사람들이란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의 삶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얼마나 진지하게 생각해 보았을까요? 저는, 저도 많은 분들에게 세례 준비를 위한 교육을 했고 또 세례 집례에 참여하기도 하였지만 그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한 삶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예수님을 영접한 삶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는 잘 모릅니다. 이 질문은 어쩌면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세례받고 교회 다니고 있으니 구원받았다고 믿으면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하면서 편안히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쯤 우리는 만남과 영접의 그 차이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 안에 변화가 일어나는 참된 영접이 어떤 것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났지만 변화가 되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기, 많기 때문입니다. 한 끼 식사도 같이 하고 어떤 행사도 같이 해도 변화가 없는 만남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우리 주님과의 만남이 만난 것, 만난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변화가 일어나야 될 터인데 만났다고 하면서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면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 만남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과 영생의 복음을 믿고 받아들이는 영접이 일어나고 또 삶의 실제적인 변화가 있어야 오늘 삭개오와 삭개오에게 있었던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으로서 어떻게 하는 것이 참 잘하는 모습이 되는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올바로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한 사람, 훌륭한 선생님, 혹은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인정하였습니다. 이 정도로 인정한 것만 해도 굉장히 호의적인 태도인 것이죠.
그런데 이런 식의 인정은 오늘 현대인들 중에도 충분히 보여주는 견해들입니다. 어느 누구도, 심지어 타 종교 사람들도 예수님이 인류에게 사랑을 가르쳐준 좋은 사람, 훌륭한 인물, 또 세계 몇 대 성인 안에 들어가는 그런 사람이라고 소개되는 데에는 큰 거부감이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창조자이신 하나님 자신이라는 것, 그리고 그가 우리의 죄 용서와 구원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죽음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원자가 되신다는 고백이 이르게 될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표현하고 심지어는 적대감을 드러내는 경우까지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기독교의 역사는 이 고백 때문에 수많은 박해와 순교가 있었습니다. 세상이 거부하고 어리석게 여기고 적대적으로 대하는 이 고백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의미가 된다는 겁니다. 또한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종교적인 의식이나 교회의 회원이 되어 출석하는 거나 교회 모임에 참석하는 외형적인 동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나와의 인격적인 관계로서 내가 그분을 믿고 신뢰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을 인격적 관계라고 말하죠. 즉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은 기독교라고 하는 어떤 종교적인 형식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이나 교회에 출석한다, 다닌다라고 하는 비인격적인 상황에 대한 말이 아니라 예수님을, 예수님 그분 자신을 나의 구원자로서 나의 사역, 그의 사역과 죽음과 부활, 그것이 곧 나의 영생을 위한 영생에 대한 보장을 해주신 것임을 믿는 그런 인격적인 관계를 갖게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가운데 이러한 영접에 이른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면서 변화된 삶을 보여주었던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한 삶을 산다 하는 것은, 것이 어떤 것인가를 생각할 때에 먼저는 내가 주님께 대한 인격적인 관계로서 고백이 분명한가, 어떤 상황에서도 확고하게 믿고 고백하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너무 자신 없어 하시기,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집요하게 받게 되면 갑자기 겸손해지고 혹은 마음이 약해져서 글쎄요라고 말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고백이 진실됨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질문을 받을수록 더 확고하게 선포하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를 더 확고하게 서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복음의 진리에 관하여 우리가 질문을 받을 때에는 로마서 십 장 팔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적용하셔서 믿음 위에 확고하게 서 있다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러한 진솔한 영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서 두 번째 생각하는 것이 바로 삶의 변화의 모습입니다. 어떤 변화가 있는 것입니까? 성경에는 변화된 많은 사람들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오늘 삭개오의 모습을 통해서 변화된 모습을 간단하게 한번 요약해 본다면 설교의 제목처럼 버리길 잘했습니다 라는 표현입니다. 삭개오의 삶은 물질적인 이 축복이 참된 축복이 아니고 본질적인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는 물질에 대하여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관문에 있던 여리고로서 이스라엘 가운데 가장 큰 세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세관에서 세리장으로 있었으니 그는 물질적으로는 부족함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에게는 기쁨이 없고 만족감이 없고 불행을 느끼는 삶이었던 것이죠. 세리와 창기는 죄인으로 취급받았던 대표적인 직업입니다. 이 세리들은 특별히 로마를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반역자 혹은 매국노로 취급되었었고, 세금을, 세금을 매길 수 있는 그 권한으로서 그 권한을 악용하여서 로마에서 적용했던 액수보다도 더 많은 금액을 백성들에게 징수함으로써 로마에 낸 다음에 그 초과된 것들을, 그 액수를 자기들을 위한 것으로 챙겼기 때문에 백성들의 원망과 경멸의 대상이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세리들은 동족으로부터 인간 취급을 받지 못했고 신뢰할 수 없는 자들로 취급받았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회당에 출입도 할 수 없었던 구원이 없는 자, 죄인으로 취급되었던 것이죠. 이 근본적인 문제가 삭개오를 불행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그가 가진 부와 권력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가 없었던 것이죠. 삭개오의 기쁨은 삭개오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써 구원에 이르게 됨으로써 얻게 되었습니다. 이때 그에게 나타난 삶의 모습은 버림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그동안 자신의 행복과 자신의 세상적인 힘으로 의지해왔던 것들을 버렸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부였던 사람들은 모든 경제적인 활동의 근본이 되었던 배와 그물을 버렸습니다.
삭개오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 마태도 세리 출신이었죠. 그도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경멸 속에서도 그가 자기 존재감을 유지시킬 수 있었던 것은 돈의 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생명 같던 돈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삭개오도 그동안 모아왔던 자기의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절반을 나눠주겠다 하였고, 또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갑절로 갚겠다는 엄청난 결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의 변화된 삶의 모습은 버림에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그의 집에서 하룻밤 유하겠다는 예수님의 말씀에 큰 기쁨으로 나무에서 내려왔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죄인 취급하고 인간 취급도 하지 않았는데, 모든 사람들이 선지자 혹은 큰 랍비라고 여겼던 그 예수님이 자기에게 말을 걸었을 뿐만 아니라 자기 집에 하루, 하룻밤 지내겠다고 하였으니 삭개오는 처음으로 사람 대접받는 큰 기쁨과 감격을 느낀 것이죠. 또한 율법은, 그리고 모든 유대인들은 삭개오가 회당에도 들어올 수 없는 자, 그를 자격이 없는 죄인, 구원받지 못한 자라고 여겼는데 예수님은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구원과 회복을 선포하셨던 것이죠. 즉 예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돈과 부로도 얻을 수 없었던 영혼의 해방과 자유와 구원의 기쁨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자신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속여 빼앗은 것은 네 배로 갚겠다는 이 버림의 선언을 하였던 것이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부터 삭개오의 마음속에는 분명히 거룩한 것과 하나님께 속한 양심과 세속적인 것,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옛날의 습관들과 이 충돌이 있었던 것이죠. 그 결과 그가 그토록 절대적으로 의지하였던 돈과 재물을 버리는 일을 결단한 것입니다. 삭개오의 이러한 버림은 그동안 돈과 재물을 절대적으로 여겼던 삶이 잘못된 것이었음을 깨닫고 반성하게 되는 그 뉘우침과 회개에서 나온 행동입니다. 그러므로 이 버림이라는 것은 회개의 결과였던 것이죠. 그런데 이 버림이라는 것이 신앙적으로는 참 의미 있는 일이겠지만은 우리 현실에서는 이 생존 경쟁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현실에서는 그대로 적용하기가 어려워 보이는 거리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재산을 버리고 직업을 버릴 수 있느냐 하는 것이죠. 그러나 삭개오의 이러한 변화, 이 결심을 가져오게 했던 이 기쁨을 생각해 보면서 이 버림의 의미를 잘 이해하면 오늘 우리가 삭개오처럼 버림의 삶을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의미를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동안 돈과 권력으로서 그런 기쁨을 얻으려 했었는데 오히려 그런 것들은 걸림돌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도마뱀이 위기를 만나게 되면 꼬리를 잘라버리고 몸통이 도망을 가죠.
큰 생명을 얻기 위해서 작은 것은 버리는 것입니다. 버림은 이런 것이죠. 예수님으로 인하여 얻는 구원의 기쁨을 가로막는 것이라면 돈이든 명예든 권력이든 감정이든 앞세우지 않고 기꺼이 그것들을 버리고 주님의 기쁨을 선택할 줄 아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삶 속에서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기쁨을 가로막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재물입니까? 섭섭한 감정입니까? 주님으로 인한 기쁨보다 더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라면 그런 것들은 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버림이라는 것은 잃어버림이 아닙니다. 이걸 잃어버리면, 이걸 버려, 버려버리면 아무것도 없는 것 되는 것 아닌가. 그러나 버리고 비워진 자리에 새로운 것이 채워지는 것이 버림입니다. 주님의 새로운 창조가 우리가 버릴 때에 시작되는 것입니다. 버렸더니 얻어지는 은혜가 경험되는 것이죠. 물질이나 감정이 채워져서 삶의 가치가 올라가고 관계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기쁨을 위해서 그것을 포기하고 버렸더니 주님께서 삶의 가치를 회복시켜 주시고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축복을 경험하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이때 우리는 버리기를 잘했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으로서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세워가는 일에 있어서 우리는 세상의 흐름에 익숙해져서 당연하게 여기고 있던 세속적이고 물질적이고 나중심적인 삶에 문제가 있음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런 세속적이고 외형적인 교회 생활을 뉘우치고 이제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선택하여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했던 이 사도 바울의 삶처럼 내 삶에도 버릴 수밖에 없는, 버려야 되는 우리 자신이 있음을 깨달으면서 버림의 삶이 나타남으로써 참된 교회, 구원이 선포되는 빛과 소금이 되는 교회의 모습을 회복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하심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매일 매 순간 주님께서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나를 구원하시는 주님의 은혜와 역사는 지금도 항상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구원과 생명의 기쁨과 비교하여서 더 중요하지 않은 것들이라면 그것이 무엇이었든지 우리는 기꺼이 버리기를 힘쓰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을 영접한 사람의 변화된 삶의 모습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우리 모두의 매일의 삶이 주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시는 은혜로 인해서 버리기를 잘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